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가져온 선수는 HG 시즌 프랑크 레이카르트 금카입니다. 스탯을 보시면 육각형 선수답게 커브 수치 빼고는 공격과 수비 모두 아름다운 수치를 보여줍니다. 현재 HG 시즌 프랑크 레이카르트 금카는 십조 사천억에서 십이조 팔천억 사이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네덜란드 팀 케미로 인게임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몸싸움의 경우 전반적으로는 상급 정도의 퍼포먼스였으며 훌륭한 편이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단점이 있다면 속력과 가속력이 빠른 편이 아니라서 상대의 선수를 못 잡았을 경우 따라가는데 상당히 어려움을 느꼈으며 놓치는 순간 실점이라서 혹시나 센터백으로 사용할 생각이면 안 하시는 게 맞는 듯합니다. 퍼스트 터치의 경우 좋은 체감은 아니며 그냥 없는 것보다는 좋다 정도였습니다. 퍼스트 터치 시 주력 또한 나쁜 것도 좋은 것도 아닌 게 그냥 쓸만한 수준은 되는 듯했습니다. 요즘 역습 시 후방에서 주는 패스가 중요한데 커브가 낮아서 공의 궤적은 평범했으나 정확도는 상당히 준수한 편이었으며 장거리 패스보다는 중간 거리에서 패스하면 질 좋은 패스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연계도 상당히 준수하며 피지컬을 바탕으로 공을 지키며 패스할 수도 있고 빠른 속공 시 원터치 패스 또한 상당히 야무진 게 때에 따라서는 공미로 써도 될 수준이었습니다. 이 친구는 사실 역동작이라고 하기보다는 태클 실패 시 복귀 속도가 너무 느렸습니다. 역동작이 하나도 없다라고 생각하기에는 어렵지만 준수하게 충분히 사용 가능하며 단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태클 시 본 자세 복귀가 느려서 한번 태클할 때 상당히 신중하게 해야 했습니다. 확실히 센터백으로는 어려우며 본자리인 수미가 맞는 듯합니다. 기본적으로 발밑 수비가 상당히 준수하며 스탠딩 태클이 정확하게만 들어간다면 볼을 탈취하는 경우가 빈번했었습니다. 에프씨 온라인에서 유명한 명성답게 아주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너 뭐 돼?
넌 뭐? 좆됐다.
야, 씨발놈아! 야, 씨발, 개새끼!
공중 볼수비도 큰 키와 좋은 피지컬을 가진 선수답게 경합에서도 우위를 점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며 자리만 잘 잡는다면 수준급 수비력을 보여줬습니다.
진짜 눈치 없네, 씨발.
크로스 시 헤더 같은 경우도 노 마크는 그냥 손쉽게 넣는 수준이며 경합도 기대해볼 정도로 아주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진행시켜.
뚝배기!
발리슛은 왼발 같은 경우는 살짝 아쉬울 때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넣을 건 넣었으며 주발인 오른발은 거의 넣는다고 보면 됩니다.
박스안 슈팅은 주발인 오른발은 걱정할 필요 전혀 없고 왼발은 쓸만은 한데 상대적으로 오른발에 비해 좀 아쉽긴 했었습니다. 많이 테스트해본 건 아니지만 역시나 아쉬운 건 어쩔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박스 밖에서 차는 왼발 중거리 감아차기가 개인적으로는 더 좋게 느껴졌습니다. 확실히 중거리 감아차기는 궤적이 형편없는 게 맞긴 맞는데 그런 거 싹 무시하고 그냥 오로지 순수하게 슛파워로 넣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신기하긴 했었습니다. 제트 드리블 시 체감은 솔직히 피지컬 대비해서는 괜찮은 편이나 좋은 편은 아니며 의외로 드리블 길이는 좀 짧은 편이었습니다. 드리블을 못할 정도는 아니며 변칙적으로 충분히 사용 가능할 정도였습니다. 요즘 수미는 공격적인 것도 상당히 중요한데 확실히 커브가 낮아서 궤적이 형편없는 것은 맞았음. 그러나 궤적을 싹 무시하는 슛파워와 중거리 스탯이 있어서 의외로 감아차기 성공률이 높았음. 수비력은 말할 것도 없으며 역동작도 별로 없는 듯함. 단태클 실패 시 복귀 동작이 느린 편이라 혹여나 센터백에 사용한다면 빤스가 벗겨질 것이며 태클 실패해도 다음을 기약할 수 있는 수미 자리가 역시나 베스트인 게 맞는 듯함. 이상 끝 빠잉.